8차시 기생충 진행하겠습니다. 네, 제 소개는 간단히 넘어가고요. 네, 간단히 줄거리 한번 같이 볼게요. 네, 우선 기택, 기우, 기정, 충숙. 그래서 내 가족은 반지하 집에서 근근히 살아갑니다. 그리고 기우를 필두로 이제 기택이네는 부잣집 동익네에서 이제 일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가족 사진을 바라보면서 되게 이제 선망하게 되고 그 자리로 이제 조금씩 가까워지죠. 이제 집이 비었을 때 결국 그 대체하는 순간까지 와요. 기택네 가족은 부잣집을 점령해서 그 메인 거실에서 나름의 가족 파티를 진행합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전에 집자로 일했었던 문강이 찾아와요. 띵동. 여기서부터 갑자기 장르가 바뀐다는 표현을 이제 할 정도로 긴박하게 전개가 다르게 되죠. 기택네는 원래 여기서 기생하며 살았던 문강네 가족, 그 더 지하에 있는 사람까지 합쳐서 같이 충돌을 해요. 그리고 이제 급하게 사건을 해결하고 이제 동익네가 집으로 이제 온다고 전화를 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기택은 급하게 상황을 수습하고 이 특히 굉장히 쓸쓸하게 비 오는 상황 속에서 원래 반지하 집으로 돌아갑니다. 비가 한번 폭우가 몰아치고 나서 이제 동익네에서는 막내 아들 다송의 생일 파티가 이루어져요. 그 원래 비 오는 날 취소된 그 캠핑 그 다음으로 이제 생일 파티가 이어지고 기택네 가족은 다 여기 도우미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두 동원됩니다. 여기서도 생일 축하해 주세요라고 하지만 뒤에는 항상 그게 덧붙어요. 주말 수당으로 넣어드릴게요. 뭐 추가 수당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은 우리가 고용하는 의미로 하나하나 다 동원이 됩니다. 네. 그리고 문강을 잃은 근세가 이제 다시 풀려나서 난동을 피우고 파티는 되게 아수라장이 됩니다. 그 속에서 이제 기정과 동익, 근세는 죽음을 맞이해요. 그리고 동익을 죽인 기택은 이제 근세가 살던 지하에 숨어 살고 기우는 대신 망상 같은 상승의 꿈을 꿉니다. 실제 영화에서도 감독이 제발 스포일러 하지 말아달라 라고 했던 게 이 지하실의 존재죠. 지하실과 이 근세의 존재는 최대한 이제 스포일러를 하지 않으려고 애썼고 배우들 인사하고 이럴 때도 근세는 일부러 나타나지 않았다 그래요.
자신의 존재를 계속 비밀리에 하기 위해서 이 존재 자체가 되게 굉장히 긴장감을 주고 하나의 반전이기 때문에 최대한 숨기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선과 문, 아까 그 동익이 자주 말하는, 이선균이 자주 말하는 선 넘으면 안 돼 라는 말을 많이 하는 건데, 선을 계속 넘으려고 하는 자와 선을 계속 지키고자 하는 자, 이의 갈등이 이제 자주 나옵니다. 굉장히 재밌는데요. 여기 보시면 초반에 이제 기우가 이제 그 사모님을 만나는 장면인데, 밖에서 대기하면서도 이게 묘하게 유리잔에 여기 선이 하나 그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 부잣집과 이 둘과는 묘하게 다른 이 선, 구분되는 선을 이런 카메라 미장센, 카메라 씬, 프레임 안에 이렇게 묘하게 담아두었다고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도 이 아빠가 운전기사 이제 기택이 이 사장 기다리는 장면인데, 여기도 묘하게 유리창에 이렇게 선이 하나 그어져 있어요. 아까 그 선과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묘하게 이 사장 동익네와 이제 다르다. 계속 이제 바라보고 넘보고 쳐다보고 하지만 이제 묘하게 선이 그어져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고, 그리고 운전하는 씬 되게 많이 나오는데 되게 송강호의 말을 보면, 기택의 말을 보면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 계속 이제 사장과 이제 직원, 뭐 고용인과 이제 고용주와 피고용인의 말이 아니라 계속 남자로서, 한 남자로서, 뭐 가장으로서, 뭐 남편으로서 항상 뭐 사랑하십니까? 이런 우리를 통틀어서 표현할 수 있는 인류애적인, 인간적인 걸로 계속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이제 운전 시작할 때도 이것은 나는 뭐 당신의 운전기사라기보다 이거는 나는 한 남자, 한 사장을 이제 과 함께하는 동행이다. 그래서 계속 이제 같은 그룹으로 묶으려고 해요. 계속 선을 이제 넘으려고 하는 거죠. 당신이 부자고 나는 가난하지만 결국 우리는 한 남자로서 하나의 좀 동행하는 거 아니냐, 같은 공간에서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싶고, 그런 의미로 계속 같이 가려고 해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사모님 사랑하시죠? 라고 하는 건 내가 내 부인을 사랑하듯이 당신도 당신 부인을 사랑하면 우리는 공통점이 있는 거고 우리는 하나의 인류가 아니냐 라고 같이 묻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뒤를 엄청 봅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면서도 불안할 정도로 앞에서 운전하면서 뒤를 계속 일끔일끔 쳐다봐요. 이것도 기우가 이제 은교를 바라보고 그 부잣집을 바라보고 계속 높은 곳을 쳐다보듯이 되게 운전 차라는 공간을 되게 앞부분 기사 쪽과 뒤에 사장님 석으로 딱 반 나눴을 때 그 선을 계속 기웃기웃 넘으려고 이제 노력을 합니다. 의도하지 않게 계속 쳐다봐요. 그리고 막 엄청 쳐다보면서 막 이야기를 많이 하고, 그나마 이제 충숙을 소개시켜 줄 때 그 선을 넘어서 직접적으로 이제 명함이 넘어가면서 선 넘기에 이제 성공을 이제 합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장면이에요. 그러고 나서 갑자기 다른 차가 앞에 끼어들고 그때 빵빵 경적을 울리고 이제 안전한 운전을 자랑했던 기택이 한번 이렇게 움찔하면서 뒤에 사장도 같이 흔들리기도 해요. 우리가 이 차선 변경 자체가 선을 넘는다는 의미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 송강호도 계속 저 사선을 넘으려고, 저 동익네 부잣집으로 선을 넘으려고 계속 기웃기웃하고, 그런데 자기네 차선으로 다른 차가 넘어왔을 때는 여지없이 경적을 누르고 이제 경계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까 근세나 이제 그 문광네 가족이 또 차선 넘으려고 해서 그거는 수용하지 못하고 이제 더 마찰이나 갈등이 생기는 그런 맥락으로도 이어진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드디어 온 가족이 이제 입성했을 때, 이 부잣집으로 입성했을 때 우리가 오히려 조마조마할 정도로 굉장히 티를 많이 냅니다. 그래서 뭐 과일 갖다 줄 때 이렇게 귀를 땡긴다고 하던가, 아니면 절대 수업 중에 이제 뭐 안에 못 들어오게 하는 이제 기정 수업에서도 대놓고 문을 당당하게 열고 들어가서 과일을 주고 지적을 받지만 궁시렁궁시렁하면서 애교로 받아들이죠. 그리고 운전기사가 짐 가지고 올 때도 이제 나름의 부부로서의 스킨십을 거침없이 합니다. 그리고 보는 우리가 불안할 정도로 간에서 그냥 활기치고 다닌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집 비었을 때는 이렇게 같이 정원을 점령해서 같이 이렇게 놀기도 하고, 이 거실 안에서 이렇게 술 파티를 벌이기도 합니다. 거의 여기까지는 이제 스스로도 자기네들끼리도 욕망을 달성했다고 막 사돈까지 걱정하고 막 정말 온갖 망상을 하면서 이 집이 우리 집인 것 마냥 이렇게 대화하고 생활을 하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사모님 사랑하시죠? 애 많이 쓰시네요 대표님도 라고 하면서 내가 애 많이 쓰는 것, 대표님이 애를 많이 쓰는 것, 결국 우리 온 가정에 애를 많이 쓰는 것, 뭐 이런 것들을 다 연결해서 이제 선을 넘고 같이 동행하는 마음으로 가려고 하죠. 여기서 이제 냄새가 또 큰 포인트이기도 해요. 그나마 이제 티나지 않게 기택은 이제 조이를 사람 넘을 듯 말 듯 하면서 안 넘는다라고 칭찬하지만 냄새가 선을 넘는다. 실제로 이제 이 순수한 아이가 다 냄새와 같다고 라고 말을 하면서 냄새가 이제 촉발이 돼요. 그리고 이 조금은 야한 장면에서 대놓고 이제 어떤 냄새가 난다. 여기서 지하철이 막는데 우리 대중교통 열심히 이용하고 있는 사람들을 모두 이제 움찔하게 만들었던 지하철 냄새 대사도 여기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 가족들은 계속 이제 선을 나름 이제 지키려고 계속 앞에서 다른 가족들의 선을 넘으려고 했다면 지키려고 애쓰는 장면들이 줄곧 나와요. 그래서 이 동익은 대사로 명확하게 이제 말을 해요. 이제 선 왜 선을 넘냐. 여기서는 결국 기정의 이제 나름 사기? 속임수긴 하지만 앞좌석에서 볼일을 봐도 봐야지 왜 선을 넘어서 뒷좌석까지 오냐, 뒷좌석은 나의 공간인데 라는 말을 여기서 명확히 이제 하죠. 그리고 나서 바로 해고시켜 버리죠. 내 선을 이제 넘은 것, 이제 그에 대한 보복 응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이 처음 되면 이제 회사로 왔을 때 뭐 이 선도 선이에요. 이 선도 선이지만 여기서 이 사장이 기태한테 하는 말씀. 거기 앉으세요. 여기 넘어오지 말고 거기 앉으세요라는 뉘앙스가 묻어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문광에 대한 모함으로 인해서 둘이 은밀하게 사우나실에서 이야기할 때도 이 기태한테 이제 이 사모님이 김 기사님 앉으세요라고 놀라서 얘기하는 게 있어요. 왜냐면 키도 크고 덩치도 크고 하니까는 더 이제 내 눈높이보다 위에 있는 거죠, 기택이. 그랬을 때 바로 서열 관계를 하는 거예요. 당신과 나의 눈높이는 이거고 이렇게 해야지 구분이 된다. 이 같은 은밀한 곳에서도 선을 지키려고 나름 이제 노력합니다. 이 선이라는 것 자체는 이 동인의 부잣집이 만든 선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거기서도 이제 기택은 이제 꿋꿋하게 자신의 동행 프로젝트, 나름의 선을 넘으려고 꾸준히 이제 기웃기웃해요. 여기서도 사실 자기네들이 다 이제 사기쳐서 만든 그런 상황인데도 되게 위로하는 척 악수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처음 볼 때는 무슨 로맨스가 이루어지나 뭐 이런 별별 생각을 다 하게 하는데 인간적인 위로, 우린 같은 하나의 인간이다 이런 식으로 계속 선을 넘어서 이제 같이 가려고 이야기를 이제 이끌어갑니다. 기택네 입장에서 그렇죠. 그러면 대표적인 게 운전할 때도 계속 이게 뒤를 보면서 송강호가 기웃기웃 얘기할 때 약간 짜증스럽게 앞에 보세요, 앞에 라고 말하는 장면도 있어요. 자꾸 여기 기웃하지 말고 쳐다보지 말고 당신 할 일 하고세요 라는 식으로 강하게 언급하는 거죠. 그리고 우선 꾸준히 사실 나쁜 되게 악덕 사장은 아니에요. 나름 대가는 명확히 다 해줍니다. 근데 대가를 너무 명확히 해줘서 인간미가 조금 없을, 나쁘다고 할 수는 또 없는 지금의 개인주의 시대에는 상황이긴 하지만 계속 우리 가족적인 분위기인데 우리 가족 행사하는데 도와주세요라고 하면 요즘 사람들은 더 싫어할 수도 있어요. 사실 가족 행사하는데 도와주세요라고 하면 더 싫어할 수도 있는데 차라리 이제 근무고 추가 수당 드릴게요라고 하면 더 좋아할 사람도 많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영화 내에서는 이제 사모님 사랑하시죠? 이렇게 인간적으로 접근하는 기택한테 이제 어차피 이게 근무인 거죠? 라고 약간은 이마에 주름도 이제 이렇게 하면서 강하게 선을 긋습니다. 사장님 애 많이 쓰시네요 라고 했을 때 어차피 이게 근무인 거죠, 김 기사님? 라고 해서 선을 명확히 지키려는 노력을 이제 하죠. 그리고 이제 선을 지키냐 선을 넘냐의 대결 사이에 묘한 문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또 다른 선일 수도 있지만 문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충숙과 이 사모님 사이에 이제 되게 비밀의 문같이 이런 미장센이 자주 주될 때가 있어요. 여기 안에는 이제 근세가 이제 숨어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뭐 결국 계단이 들어가고 계단 밑으로 가면 또 문이 있는 건데 이 되게 나름의 정점에서 거실에서 파티를 하고 있을 때도 띵동 소리, 경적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고 문광이 등장합니다. 문광 자체, 이름 자체도 문을 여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이제 그냥 약간 가볍게 짓긴 했지만 이제 이름을 이제 배역 이름을 그렇게 지었다 이런 인터뷰 간단히 보기도 했었는데 문광이 등장하면서 굉장히 상황이 급변하죠. 그리고 그 지하로 가는 문도 이제 열심히 열어요.
그리고 그 문 열고 밑에 또 문이 있고 그 안에는 이제 근세네 가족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택이 동익한테 썼던 우리 동행, 우리 같은 남자, 가장, 뭐 고생 많은 사람, 뭐 이런 프레임을 여기서는 이제 문광의 충숙한테 씁니다. 계속 언니, 언니 보면 이제 충숙이 우리 언제 봤다고 언니야 라고 하는데 계속 친한 척하고 같은 일 하는 사람끼리 왜 그래? 같은 집사 일 하는 사람끼리 왜 그래? 우리 부르끼리 왜 그래? 나름의 계속 같은 이제 엮으려고, 같은 부류로 엮으려고 계속 애를 써요. 기택이 동의가 타듯이 그만큼 그대로 진행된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렇게 되게 빌기도 하고, 그리고 둘이 이제 결국은 이제 상황이 바뀌고 되게 갈등이 일어나요. 결국 그 문광네가 문을 열고 들어와서 그 중간층에 있는 이걸 뒤집으려고 하죠. 그때 이제 기택이 근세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너 그래서 어떻게 살려고 그래? 뭐라고 말하고 막 나름의 이제 잔소리하고 이러는데, 그때 근세가 하는 말이 땅 밑에 사는 사람이 한둘인가? 반지하까지 하면 더 많아. 그 자체가 반지하까지 하면이라는 게 결국은 이 기택네 가족이라고 같이 말할 수 있죠. 그래서 나와 기택네는 크게 다를 바 없어. 땅 밑에 사는 사람이라는 의미에서 같이 묶을 수 있어. 계속 이제 묶으려고 하고, 송강호랑 이 기택네 집은 계속 도망가려고 합니다. 결국 이제 상황이 역전되고, 이제 누가 이제 나름의 기생충으로서 먼저 기생충이냐, 누가 먼저 기생했는가, 그리고 그 위치를 점령하기 위해서 이제 둘이 서로 티격태격 갈등을 계속 유발해요. 둘 다 재밌는 건 사장님, 대표님, 얘는 여기서는 굉장히 이제 고마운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집에서 이 기택도 초반에, 그러니까 마지막에 살인을 저지르기 전에는 이 집에서 우리 집으로 넘어오는 게 얼마야 라고 하면서 이 집 자체에 대한 존중을 표현하고, 근세 자체는 거의 충성을 다하는 이제 그런 사람이죠. 그러니까 기택네가 이렇게 일을 벌리기 전에도 근세와 이제 문광은 틈틈이 이런 생활을 했던 거였어요. 원조 기생충은 이 근세의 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그 의미에서 둘이 공존해서 좋게 좋게 사는 방법도 있을 수 있지만, 여기서 이제 기택네는 문을 닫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근세를 밀어내기로 결정하고 이제 뭔가 사건이 이제 점점 더 갈등 요소를 치닫는데요. 계속 문을 돌려서 닫고 계속 문을 막고 이것도 굉장히 이제 직설적으로 짜파구리 하고 막 이런 순간인데, 문광이 이제 다 일러버리려고 막 급하게 달려오는 장면에서 이제 문을 넘으려고 하는데 그 소리를 듣고 충숙이 가서 발로 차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문을 넘어오지 못하게 나름의 선을 명확히 긋는 이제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다리 걷어차기라는 표현도 많이 쓰는데 그 맥락과 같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도 되게 문을 이제 계속 선을 긋는 것 중에 하나도 이거죠. 그래서 불우이웃끼리 우리 같이 잘해봅시다라는 문광의 말에 나 불우이웃 아니거든? 난 너와 다르거든? 이런 뉘앙스를 계속 주고, 그리고 아주 처음에 시작했을 때 와이파이도 안 되고 이랬을 때 충숙이 막 기택을 발로 뚝뚝 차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 계획이 뭐야? 뭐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러면서 와이파이도 애들 안 된대잖아 라고 하면서 되게 타박한 장면이 나오는데, 이 시간이 지나서 여기서는 근세한테 오히려 기택이 잔소리를 합니다. 당신 어떻게 하려고 그래? 계획도 없지? 나는 계획이 있는 것처럼 계속 너와 나는 다른 사람이야 라는 선을 긋고 문을 닫으려고 이제 하죠. 하지만 마지막에 결국 이런 모든 일이 터졌을 때 나레이션으로 송강호는 이야기합니다. 아, 내가 갈 곳을 나는 본능적으로 알았다. 결국 내가 갈 곳은 근세가 있던 그곳이다. 그리고 근세와 나는 크게 다르지 않다. 그러니까 이 데칼코마니라는 의미에서도 그 부잣집 동익네와 기택네도 데칼코마니지만 그 세 가족 사이에서 이 근세네와 기택네도 하나의 데칼코마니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세 집안이 서로서로 맞물려 있는 그런 모습들을 구조적으로 잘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그래서 가장 심플하게 우리가 영화를 봤을 때 정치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뭐 보수, 진보 이런 것도 마찬가지인데 항상 지금의 현 상태, 현 시스템을 유지하려는 자, 그러니까 지금의 기득권, 지금의 관습이나 이런 걸 지키려고 하는 사람과 그 변화를 추구하는 자, 지금에 있는 시스템, 지금에 있는 관습 이런 것들을 부수고 어떤 변화, 그러니까 지금의 기득권 체계를 뒤집으려고 하는 자들의 갈등이 이제 가장 기본 틀이고, 이를 통해서 이제 균형과 조화를 이루려고 하는 이런 변증법적인 기본 테제, 안티테제, 뭐 갈등 속에서 진테제, 이거 같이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내는 이런 폼으로 이제 많은 뭐 사회 변화 아니면 이제 작품의 큰 플롯도 전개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이 틀을 이제 우선 그 이분법적으로 봤을 때 잘 보여주는 게 바로 설국열차입니다. 그 전 작품. 이 설국열차 안에서 되게 악한, 되게 부유한 악한 사람들과 뒤쪽에 되게 힘든, 이제 잘 먹지 못하는 꼬리칸 사람들의 갈등. 여기다가 이제 이 기생충은 숨겨진 존재를 하나 더 놓으면서 이제 삼각구도로 만들었다고 할 수 있죠. 결국 더 좋은 사회로 가기 위해서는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영화에서는 그렇게 되지 못하죠. 결국 원상태로 돌아가요. 가난한 사람 다시 가난한 상태로 또 다른 부잣집의 그 집을 차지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가 불편하다, 영화를 다 보고 나서 많은 분들의 감상으로 불편하다는 이야기 해주셨는데 그 불편함이, 그 찝찝함이 여기서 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더 좋은 식으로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서 승화되는 그런 해피엔딩이 아니라 다시 결국 추락하는, 어떻게 보면 더 상황이 더 안 좋아졌다고 할 수 있는 그 상태로 가기 때문에 우리는 찝찝함을 느끼기도 합니다.